최근 박서진이 한 예능 프로그램 촬영 현장에서 제작진의 무리한 요구에도 밝은 미소를 보인 것으로 알려져 화제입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박서진은 최근 웰컴 투 찐이네라는 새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성실한 일꾼의 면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고된 노동에도 밝은 에너지를 뿜어내며 현장 분위기를 환하게 밝혔는데요. 지난 방송에서 강화도 특산물로 50인분 도시락에 도전했던 박서진은 이번에 100인분 도시락 만들기라는 미션을 받아 들고 화들짝 놀란 반응을 보였습니다. 박서진은 지난 녹화 당시에도 조작 없이 실제로 모든 노동을 다 해내야 하는 촬영 방식에 충격을 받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이번 미션을 촬영하는 내내 박서진은 확 달라진 모습으로 제작진들을 놀라게 만들었죠. 제작진에 따르면 양이 2배로 늘어난 만큼 신경 쓸 것들도 많았고 게다가 저녁 장사까지 병행해야 하는 미션인데도 박서진은 녹화 내내 미소를 잃지 않았었다. 라며 녹화 당시에 박서진이 어느 때보다 적극적인 태도로 미션을 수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박서진 측 관계자는 박서진은 자신이 만든 도시락이 지역 특산품 홍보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걸 인지한 후로 어떤 힘든 미션이 주어져도 구슬땀을 흘려내며 열심히 임하는 모습을 보이더라. 라며 박서진이 남다른 사명감으로 녹화에 최선을 다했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